자, 유제 2번을 보겠습니다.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해서요. 자, 얘를 만족합니다. 자, 얘를 알려주고 있다는 건 뭐냐면 A와 B의 부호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. 자, 위에서 우리는 루트 A와 루트 B를 루트를 합쳤습니다. 합쳤는데 마이너스가 생겼죠. 이 경우는 바로 A, B 둘 다 음수라는 거죠. 얘를 만족하는 경우는 A가 음수고요. 동시에 B도 음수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얘를 구하는 거죠. 자, 둘 다 음수입니다. 더해도 음수겠죠? 음수인데 절대값이면 바깥으로 나올 때 마이너스가 붙잖아요. 그래서 얘는 바로 풀 때 어떻게 풀린다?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 이렇게 풀린다. 빼기, 다음 뒤에는요. 얘는 역시 A가 음수예요. 음수인데 제곱과 루트가 있죠. 그럼 제곱과 없어서 A 알맹이만 나오는데 알맹이가 음수이기 때문에 역시 마이너스가 붙죠. 그래서 마이너스 A 이렇게 풀린다. 자, 그래서 이제 괄호를 또 풀어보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고 얘는 플러스 A로 바뀌겠죠? 없어집니다. 최종 결과는 마이너스 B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